자, 그렇다면은, 이은하님의, 어, 인생을 한번 사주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은하님은, 자, 1973년, 개사대운 때, 네, 개사대운 때, 여기 때죠. 개충년에, 이제, 마중이라는 곡으로, 어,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때 나이가 13살이라고 하네요. 13살. 네, 어, 굉장히, 젊은 나이에 네, 어린 나이에 데뷔를 했습니다 확실히 뭔가 사주 모양의 그대로를 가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어쨌든 데뷔는 73년도에 데뷔를 해서 75년도에 동양방송이라는 곳에 처음으로 출전합니다 네 을묘, 을묘년 때 처음으로 방송 출연을 하게 되고요 자 1977년도부터 85년까지 10년 연속 자, 10대 가수상이라는 것을 받는 어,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10년 연속입니다. 10년 연속. 1977년도부터입니다. 네, 이때부터 해가지고 85년까지 10년 연속 10대 가수상을 수상을 했다. 네, 확실히 이때 이제 평관이 들어오네요. 자, 평관이 들어오면서 대운으로는 식신이 있다 보니까 식신 재살. 그리고 평관도 힘이 약하지 않게 온 상태에서 그리고 지금 이은아님 같은 경우는 뭐 식상이 들어오면 식상을 굉장히 강하게 쓸수 있는 힘이 갖고 있죠 네. 그리고 개수 같은 경우도 근을 튼튼하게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내가 힘도 강하고 평관도 강하고 이때 식신을 쓴다 아주 큰 명예를 얻기도 하죠 네. 이런 부분을 갖추고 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자 1980년도에 11월쯤에 위기가 한번 옵니다. 자 언론 통폐합이 되면서 어 살짝 방송을 좀 멈추게 되는 네 그런 일을 또 발생됐다고 해요. 자 이때 보면은 지금 80년도, 81년도가 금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죠. 거다가 네. 지금 이제 사화가 있다 보니까 이 사화는 언제든지 금으로 변할 여지가 있겠죠. 자그 와중인 11월이다 보니까는 약간 신유년의 기운도 조금 들어왔을 거라고 좀 보여줘요. 네, 그리고 금이 조금 더 날카로워진 금이다, 금이었지 않았을까? 네, 그런 기운이 있는 상황에서 조금 발생된 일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고고비를 넘겨서 자 22세대운 가보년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가보년으로 들어오면서. 자 청간으로는 이제 정재가 떴네요. 자 그럼 이럴 때도 뭐 워낙 힘이 강한 사주니까는 재물을 내가 잡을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재물에 대한 그런 쟁제도 일어날 수 있겠죠. 네 비록 이 신금은 이 갑목을 뭐 강하게 이렇게 쟁제를 못하지만 그래도 원체 그 금기운이 강하고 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럴 때는 돈도 벌지만은 또 한편은 돈도 항상 조심을 해야 되긴 합니다. 자, 지지로 이제 편관이 들어왔는데, 어, 지금 이 묘목이 사실 수생목이 안된 묘목이다 보니까는 어 굉장히 힘이 없어요. 그리고 이 금기운들이 이렇게 둘러싸있으면은, 어, 오히려 이제 봄에는 너무 물이 많은 것도 안 좋지만은 그래도 적당히 좀 습한 기운이 있어야 좀 어울린다라고 좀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금들이 많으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자그 와중에 이렇게 오화가 들어온다. 그럼 묘파로 이 묘목이 좀 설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축토가 있어서 조금 뭐 완화할 수도 있지만은 또 한편은 이 추고 예, 탕화사이라고 하죠. 이제 가스통 폭발이 빵하고 일어날 수도 있는 부분을 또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1985년까지 특히 1984년 갑자년에는 가요대상을 씹쓸었네요. 네. 이때는 뭐, 굉장히, 어, 전성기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1985년, 아까 85년까지 10대 가상을 수상했다 그랬죠. 자, 85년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자, 이 노래가 이때 이제 발매가 되는데요. 자, 근데 86년도에 이때 이제 10건왕을 10회를 합니다. 실패를 하고, 어, 또한 이때 그이 미소를 띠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이 노래를 물론 85년도에 만든 걸로 알고 있고, 이, 이 86년도에 발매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발매를 했는데, 이 식가낭을, 어, 그 당시 이제 정수라님의그난 너에게, 네. 이 당시 이제 공포의 외인 구단이라는 그 영화, 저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만화로도 있었고요. 그 OST로 인기가 너무 이렇게 많이 받았었다고 합니다. 네. 이정수님께서이난 너에게라는 고개한테 밀려가지고 식강에는 실패를 하는 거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때 같은 경우는 인호 반합을 하면서 좀더 화결이 좀 강해지는 그런 면모가 좀 있네요. 그리고 병화가 들어오면은 어, 그래도 뭔가 이제 정관이라고 하면은 나의 또 그런 명예 이런 걸 뜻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신금에게 또 잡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제 세월이 점점 지나가면서 대운의 흐름은 이제 화기가 점점 강해지는 쪽으로 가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1990년도 이때 또 한나의 사건이 터집니다. 자, 이 당시에 이은하님의 아버지께서는 그 이제 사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건설회사를. 네, 운영을 했었는데, 보증을 이은아 씨의 명의로 썼다고 합니다. 갖고 이빚 보증을 고스란히 이은아 씨가 떠안게 됩니다. 이 금액이 이 90년대, 90년도인데요. 20억이라고 합니다. 20억. 네, 어마어마한 돈이죠. 지금도 20억이면 어마어마한 돈인데, 와, 이때는 정말 엄청난 돈이었을 것 같습니다. 갖고 이때부터 우리 이은아님께서는 반무대를 뛰면서 네, 돈을 갚아나가기 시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확실히 이렇게 겁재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근도 이렇게 강한 상태인 사주에서는 겁재가 들어오면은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대운에서도 이렇게 정재가 있다 보니까는, 네, 이거를 또 궁겁쟁재 일으키고, 또한 평관이 갖고 있는 의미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대운과 세운에서도 화균이 중철되면서 이 묘목이 남아야 하진 않겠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은 걸좀 암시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는 안 가져왔는데, 우리 그 이은아님께서는 2015년도에도 그 사업을 다시 한번 좀 시작을 해봤다가 이것도 잘안 돼서 결국에는 파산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뭐 결국에는 그래도 20년도가 돼서야 빚을 다 갚기는 하셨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은아님은 또 안타까운 사실이 어, 결국에는 열심히 내가 일해가지고 번 돈을 아버지래 해서 참 많은 돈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 근데 이제 52세 대혼 들어와서는 21년도에 신축년이죠. 신축년 때 유방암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참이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참 안타깝고 좀 마음이 아팠다라고 좀 느껴졌는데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주었고 사랑을 받았는데. 이은하님의 후반기 어째 말년에 가까운 삶은 지금 돈도 잃고 건강도 잃은 상태로 조금 흘러가고 있어서 어, 너무 안타까움이 좀 컸었습니다. 자, 이신강한 사주에 이렇게 이제 금 대운으로 흘러왔던 것은 조금 불리한 면모가 좀 있겠죠. 자, 신축 이렇게 들어오니까 네, 아무래도 금균이 더 강해졌죠. 네. 대원에서도 유금이 기다리고 있는데, 금기는 강이다 보니까, 어, 조금 묘목에 좀 문제도 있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또이 축토는 어, 해자축, 같고 수의 고지이기도 하죠. 네, 수가 여기 저장되는 네, 그런 걸좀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어, 결국엔 유방암 같은 경우도 이제 여성질환에 들어가는데, 물론 여성질환이다 보니까 어, 화수 마찰일 때도 좀 이런 게 발행되기도 하지만, 금이 목을 잘라냈을 때, 그리고 수기운이 조금 약한 명식일 때, 네, 그런 부분일 때 유방암이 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목금이 충돌한다는 것은 내 몸에 칼 되는 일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거 네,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가 뭔가 출생을 한다, 뭔가 사람을 태어나게 한다, 사람을 길어낸다 이것은 수생목의 관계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이 절단됐다. 어, 단절됐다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유방암 쪽으로 어, 발현이 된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최근에는 방송에 조금씩 모습을 보이시면서 건강도 많이 호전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미움도 물론 뭐 방송에서는 그런 걸좀 많이 떨쳐내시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용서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그냥 소인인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쉽게 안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은하님께서는 대인배이시니까는 그거를 충분히 용서해 주시지만은, 어, 저 같은 소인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방송에서 다시 재기하고, 어, 다시 예전으로 조금씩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까는 희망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을 잘 관리해가지고 어 예전의 멋진 모습을 다시 또 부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이 묘목이 참 불쌍하게 갇혀 있는 모습인데요. 또이 묘목의 이름은 또 부친을 뜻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은아님의 삶은 참이 은하님의 삶은 참이 부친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모든 걸 망쳤다, 그르쳤다. 네, 참 피해를 많이 줬다라고도 좀볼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 사주에서 목적이 이 어린 묘목을 지킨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현실에서는 생각만 해도 너무 미운 부친일 수도 있겠지만, 이 어리고 어린 부친을 우리 이은하님께서 이번 생맘대로 하세요라고 지켜준 듯한 느낌이 좀 보여집니다. 어쩌면, 부친과도 전생에 끊지 못할 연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만, 어, 현생으로 통해서, 그리고 지금 방송에서도 이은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모습을 보므로써, 이제 이 인연은, 네, 이제 더이상 어, 우리 이은하님께 괴롭히지 않는 그런 기운으로 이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몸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멋진 모습 하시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고 분명히 건강도 명예도 돈도 다 회복하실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널이었습니다.